255번 탄산칼슘에 묽은 염산을 넣고 이산화탄소를 발생을 시킬 건데, 이산화탄소는 기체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발생을 하면 기체가 날아가서 질량이 감소할 것이다. 그래서 질량을 측정을 하고 반응이 끝났을 때 감소된 질량이 이산화탄소의 질량이다라는 거지. 화학 반응에서 몰수 관계를 비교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알아야 될 것은 일단 첫 번째로는 묽은 염산 농도. 묽은 염산은 충분한 양을 넣어줄 거기 때문에 상관은 없고요. 탄산칼슘의 화학식 양을 알아야지 질량과 함께 몰수를 구할 수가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의 질량을 알기 때문에 분자량을 알아야지 몰수를 계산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니은 디귿 5번이 됩니다.